자, 온 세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십일 회차 어, 사십일 호 에스겔 어, 십일 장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팔 장에서 십 장까지 심판하시고 이제는 또 심판 가운데 또 하나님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죠. 어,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셨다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아들아, 네 형제들 네 친족의 사람들 형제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집 그들 모두 인 예루살렘의 주민들은 말했다. 그들은 여호와로부터 멀리 떠나 있으며 이 땅은 우리들에게 재산으로 주신 것이라. 그러므로 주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말하라. 비록 내가 그들을 민족 가운데로 멀리 어, 보냈으며 또 내가 그들을 나라들로 흩었지만 그러나 나는 어, 그들이 간 나라들에서 어, 잠시 성수가 될 것이라. 그러므로 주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말하라. 또 내가 민족들 가운데서 너희를 모을 것이며 또 내가 그들 중에서 흩어진 나라들에서부터 너희를 소집하며 또 내가 너희에게 이스라엘 땅을 줄 것이라. 또 그들이 그리로 올 것이며 또 그들은 그곳의 혐오스러운 모든 것과 그곳의 역겨운 것들을 거기서 제거할 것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줄 것이라. 또 새 영을 그들에게 줄 것이고 또 내가 그들의 몸에서부터 돌의 마음을 제거하며 또 내가 그들에게 살의 마음을 줄 것이라. 그래서 그들은 내 규례에 걸으며 또 그들은 내 공의들을 지키게 하여 또 그들은 그것들을 행하여 그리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고 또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게 함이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에서 그들의 혐오스러운 것과 또 그들의 역겨운 것들을 어, 그들의 마음으로 그들이 걸어간다면 그들의 길을 내가 그들의 머리 위로 줄 것이라. 주님 여호와의 말씀이라. 또 케룹들이 그들의 날개들을 올렸고 또 바퀴들도 그들에게 연결되어 있었고 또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로 어, 위쪽으로 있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은 도시 가운데서부터 위로 올라갔고 또 그것은 그 도시 동쪽에 있는 산 위에 멈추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렸고 또 갈대아 포로들에게로 하나님의 영으로 환상 가운데 나를 데려가셨다. 그래서 내가 본 환상은 내 위로 올라갔다. 그러자 나는 포로들에게 내게 보여주신 여호와의, 어, 여호와의 모든 말씀들을 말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이제 여기에 보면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하는 말씀은 어, 팔 장부터 이제 우상숭배를 하고 그리고 구 장에 이제 하나님의 어떤, 어, 심판의 그러한, 어, 무기를 통해서 사람들 죽이죠. 이마 인친 사람들 빼고는 다 이제 멸망을 받게 되는데, 어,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또 예언을 할 때 한 사람이 죽게 되죠. 어제 바로 본문에서. 어, 그리고 이제 완전히 끝내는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어, 하나님 이런 가운데서도, 예, 본문에 보십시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어, 민족들 가운데 흩고 또 보내고 이런 포로로 가게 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도 회복을 주신다는 거죠. 결국 이것은 이제 에스겔의 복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에스겔의 복음은 이제 십일 장하고 삼십육 장에 나타납니다. 그거 내용은 바로 어, 한 마음과 특별히 그 새 영, 어, 루악 하다샤, 새 영을 주고, 그래서 לב הבשר, 어, לב האבן, 돌의 마음. 옛날에는 이제 딱딱한 마음, 돌 같은 마음, <clears throat> 그렇게도 이제 의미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명사형으로 그냥 돌의 마음이 돼 있어요, 원문에서는. 어. 그리고 어, 살 같은 마음 돼 있지만 원문에서는 그냥 לב בשר, 어, 어, 살의 마음. 어, 그래서 인간들에게 어떤 딱딱한 마음보다는 부드러운 마음. 이 돌의 마음은 뭘 이야기하느냐면요, 이 돌의 마음은 여러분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을 어, 딱딱하게 우리가 이 율법책, 이 돌같이, 이 바위같이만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거 상당히 이제 힘들고, 어, 그것이 아니고 이 살, 부드럽게 우리가 스스로 자원해서, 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어, 마음이 되는 것이 바로 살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억지로 막 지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우리가 융통성 있게 부드럽게 자, 자발적으로 뭐 억지로 율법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이제 살의 마음을 주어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 저는 그 이 선지서를 평생 연구했고요. 어, 이십 년 이상 했으니까 이십오 년 교수 돼서도 논문도 이쪽 썼고요. 그런데, 어, 특별히 에스겔 여기 이제 나타난 오늘 나눈 본문 있잖아요. 이 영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야기했는데, 어, 이 하나님의 회복을 갖다가 이제 이사야 같은 경우는 메시아를 통해서 회복된다, 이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말씀 삼십일 장 말씀을 주어서 회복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어, 에스겔 같은 경우는 이 특별히 이 영적인, 예, 이 하나님의 영, 새 영, 성령을 주셔가지고 우리에게 자원적으로 하게 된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 인간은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을 주고 이래가지고 부드럽게 자발적으로 자원하고, 어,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고, 또 이런 성령을 통해서 완전히 이제 회복되면서 여기 보면, 어, 하나님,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 또 그들은 내 백성. 이거는 이제 언약의 회복이고 또 결혼 언약, 하나님과 우리의 쌍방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런 완전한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뭐, 뭐죠? 미래는 회복되지만 현실은 하나님과 이제 완전히 떠나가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는, 예, 완전히 현실과 미래는 반대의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괴리들, 하나님 말씀 앞에 늘 살아가고, 어, 말씀대로 이렇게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에스겔은, 어, 하나님의 영의 선지자라고 할 만큼 구약에서 이 영, 하나님의 영, 루아 하다, 하다샤, 이 영이라는 단어가 어, 제가 뭐 연구한 박사 논문입니다. 근데 이게 어, 삼백칠십팔 번 어, 그 나타나고요. 히브리어로는 사전이 틀린 것도 있어요. 예, 이 다 찾아봐야 되니까. 그리고 또 그 아람어로 열한 번, 삼백팔십구 번 나타나요. 그리고 에스겔에서 오십이 번으로 제일 많이 나타나는데, 그 에스겔의 오십이 번에서 어, 특별히 이제 회복의 이 영으로서 나타나는 부분들을 또 제가 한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연구했는데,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회복의 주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인간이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영이 오셔야 되고, 어, 이사야의 예수 그리스도 고난의 종을 통해서 예레미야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야 되고, 그 영이 우리 속에서 어, 정말 부드럽게 에, 우리가 융통성 있게 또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실 때만 회복된다는 거예요. 억지로 도래 마음 막 그냥 써놓고 법으로만 강요하고 그래가지고 될 일은 아니고, 우리가 스스로 여러분 억지로 해가 됩니까? 자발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회복이 일어나야 된다. 이러한 회복을 하나님 약속하셨다. 오늘도 이러한 성령님의 그런 자원하는 영을 통해서 여러분 하는 말씀을 지켜지고, 또 어, 우리는 죽어 마땅한 이런 심판을 받은 마땅한 백성이지만 이런 회복을 이런 삶 속에서 날마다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은 완전히 그냥 포로로 잡혀가고, 또 현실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는 그러한 괴리가 있었죠. 말씀 가운데 미래의 회복, 우리는 이러한 회복을 오늘날 경험하고 있죠. 성령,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날마다 회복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